안녕하세요. 수학 공부의 바른 시작 21세기 파스칼 나의 하버드수학시간 저자 정광현입니다. 오늘은 도형의방정식 마지막 단원인 도형의 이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도형의 대칭 이동을 이용하면 당구도 잘 칠 수 있게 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개통도하고 그리고 7분이면 충분하다는 영상 때문에 굉장히 많이 늦어진 도형의방정식 마지막 단원, 도형의 이동 단원을 함께 오늘 생각해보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도형의 방정식에서의 마지막 단원인 이 도형의 이동은 함수의 이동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다양한 함수를 배울 때 그 함수가 좌우로, 아래 위로 혹은 y축으로 대칭이 되는, 혹은 y는 x라는 라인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이런 모든 관계들을 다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어 놓으시고 원리를 이해해 놓으시면 앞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도형의 이동의 단원에서는 먼저 평행이동을 배울 것이고 대칭이동을 배우게 됩니다. 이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단원이 그 전에 따로 배웠던 대수와 기하가 하나로 합쳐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16세기 사람이었던 이 데카르트가 어찌 보면 이 해석 기하학의 기원을 열었다 볼 수 있습니다. 데카르트 할아버지께서 이 원의 형태를 좌표 평면으로 옮기기 전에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이걸 보면 원이라고 알 수 있고 대충 여기 어디쯤에 중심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으며, 아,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하면서 반지름이 어느 정도 돼야지 이 원이 되나 하는 정도의 생각밖에는 더 할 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얘를 이렇게 x와 y축이 있는 좌표 평면에다가 세워놓으니까 하하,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해서 이 원의 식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원의 방정식 단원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원의 정의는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었기 때문에 이 서클 위에 있는 무수히 많은 점을 대표하는 한 점을 x, y라고 놨고 걔와 얘의 두 개의 거리가 항상 5다라는 걸 이용해서 x-3의 제곱 y-4의 제곱의 거리가 5다라는 거리 공식을 이용해 양쪽을 제곱함으로 x-3의 제곱과 y-4의 제곱이 25라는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서클의 둘레에 있는 모든 집합을 나타내는 식으로 원을 표현할 수 있게 됐고, 이 모든 이 위에 있는 어떠한 점의 좌표를 x값과 y값에 넣으면 이 식이 만족합니다. 만족한다는 뜻은 왼쪽을 계산하면 오른쪽 값 25와 같아진다는 뜻이죠. 자, 점의 평행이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점 x, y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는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가 x, y를 제가 세 점을 찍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오른쪽으로 10만큼 이동하고요. 위로 5만큼 이동해서 새로운 삼각형의 좌표를 찍는데 이 좌표들을 x', y'라고 한번 표현해 본다고 하죠. 무슨 말씀이냐면 x', 는 원래 있던 x, y 값에다가 오른쪽으로 10을 가니까 10을 더하고 전부 다입니다. 그리고 위로 5를 가니까 y 값에다가 모두 5를 더하면 새로운 삼각형의 좌표가 나온다는 건데요. 여기 2,1, 6,1, 4,5가 있는데 x 값에다가 지금 제가 노랗게 하이라이트 된 값에다가 10을 더한다는 얘기는 전부 다 이 좌표들이 오른쪽으로 10만큼 밀려가기 때문에 새로운 좌표 12, 16, 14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뜻이죠. 오른쪽으로 10만큼 이동해서 여기 있던 것을 이제 위로 5만큼 이동을 하면 요 빨간색 형태로 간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이 도형에 있는 점들 3개가 오른쪽으로 10만큼, 위로 5만큼 이동한 다음에 있는 좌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점들은 원래 있던 점들에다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10, 왼쪽으로 이동하면 마이너스 10, 위로 이동하면 5, 아래로 이동하면 마이너스 5를 이용해서 새로운 점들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도형의 이동 파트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서클을 가지고 바로 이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도형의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딴 게 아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원의 방정식 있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중심이 3,4고 5의 제곱이 25니까 반지름이 5인 서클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얘를 다 expand 하면 이제 이걸 x-3의 제곱은 x-3 곱하기 x-3이니까 얘가 나올 것이고요. y-4의 제곱은 얘가 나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오른쪽에 있던 25마저 양쪽에 25를 빼서 왼쪽으로 옮겨주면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다 없어져서 궁극에는 이런 식으로 x와 y를 왼쪽에 그리고 오른쪽은 0으로 돼 있는 도형의 방정식의 형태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이건 딴 게 아니라 서클에 있는 원래 있는 식을 다 정리해서 오른쪽에 0만 남기고 모든 걸 왼쪽으로 옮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5인 이 원을 오른쪽으로 3만큼 이동하고 위로 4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새로운 서클을 만들어낸다 하면 이 서클의 방정식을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이 x값에다가 x-3, 이 y값에다가 y-4를 집어넣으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약간 여러분들께 헷갈리는 게 있는데 분명히 오른쪽으로 갔는데 왜 마이너스 3이며 위로 갔는데 또 왜 마이너스 4인지 사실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나와 있는 이 도형 위에 있는 점들은 3을 x에다가 더하고 원래 있던 y에다가 4를 더하는 건데요. 지금 우리가 기존에 주어졌던 식을 이용해서 새롭게 바뀐 이 원의 방정식을 찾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x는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x는 x-3이고 y는 y-4입니다. 이 x에다가 얘를 집어넣고요. 이 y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서 얘로 만든다는 겁니다. 새롭게.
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바뀐 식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X축, Y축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 파트로 넘어가는데요. 좀 전까지는 수평으로 좌우, 아래, 위로 이동하는 걸 보여드렸고, 이제 X축, Y축 혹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걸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아래에 있는 예제 1을 한번 봐주시면 좋은데요. 미래출판사에서 나온 고등학교 수학에 나와 있는 예제입니다. 자, 요거를 보시면 중심이 3, 마이너스 4고 그리고 반지름이 3인 서클이 있다 이 말이죠. 자, 이 녀석이 원래 있던 중심이 3, 마이너스 4고 반지름이 3인 녀석이죠. 자, 그러면 X축으로 대칭인다는 얘기는 여기 위에 있는 이 모든 점들이 여기로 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 뭘 아실 수 있죠? 여기에 있는 점이나 여기에 있는 점이나 x값은 동일하게 이 점이죠. 그러나 y값이 이제 부호가 바뀌었습니다. 보이십니까? 원래 여기는 다 y값이 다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음수였어요. 근데 이 원을 x축으로 이렇게 대칭해서 올려주면 y의 좌표가 모두 반대 부호인 양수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x축으로 대칭을 하면 x는 그대로고 y의 부호가 반대가 되더라. 반면에 y축으로 이동한다는 얘기는 이 녀석이 이리로 간다는 얘기인데 얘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제는 y값이 똑같아요. Y값이, 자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다 y값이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x값이 어디예요? 여기는 positive x값인데 여기로 넘어오니까 negative x값이 됐네요. 아, 그러니까 y값은 그대로고 x값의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원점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대칭으로 원점을 통해서 이 거리가 같아지려면 x, y 모두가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값에도 마이너스를 붙이고 y값에도 마이너스를 붙이면 우리가 원점으로 대칭한 도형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아, 우리가 주어진 어떤 형태가 좌표 평면상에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서클을 x축으로 대칭하거나 y축으로 대칭하거나 아니면 원점으로 대칭한 식을 이 원리를 이용해서 원래 있던 x값과 y값에 요 우리가 확인해 본 값들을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요 원의 방정식과 이 원의 방정식과 이 원의 방정식을 빠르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원하게 있던 녀석은 얘였는데요. X축에 대해서 대칭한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x는 그대로 y를 반대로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y를 넣어서 정리를 하면 이 형태가 되죠. 아, 그러니까 요 형태가 이 녀석의 방정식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죠. 원점에 대해서 하는 거는 뭡니까? x, y 둘 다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그렇게 해서 정리를 쭉 해버리면 이런 형태의 요 식이 새롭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자, y는 x에 대한 점의 대칭 이동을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있던 x, y의 녀석이고요. 이 녀석을 y는 x라는 라인에서 대칭을 한다면 이 점이 이리로 갈 것이고요. 그죠? 이 점은 여기로 갈 것이고 얘가 여기로 갈 겁니다.
이 점 x, y가 y는 x에 대해 대칭이면 x와 y를 바꿔 쓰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역함수와 합성함수 영상을 7분이면 충분하다에 보여드리면서 함수와 역함수의 관계는 인풋과 아웃풋이 바뀐다라고 얘기했고, 그것은 y는 x에 대해서 사실은 대칭한 것과 그래프상으로는 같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것은 함수의 영역은 아니지만 똑같은 원리가 수학에서는 일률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기존에 주어진 녀석을 y는 x라는 라인에 대해서 대칭이 되면 여기에 있던 x좌표가 y좌표가 되고 여기에 있던 y좌표가 x가 된다. 그렇게 주어진 형태의 점들의 x, y를 바꾸기만 하면 이 새로운 형태의 삼각형은 y는 x라는 라인에 대해서 대칭인 점들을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것이 y는 x에 대한 대칭이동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떻게 구했냐 하면 결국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y는 x라는 라인과 이 두 점 사이를 연결하는 직선은 서로 수직이기 때문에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이용하고요. 그리고 이 중점 x, y와 x, y''의 중간 중점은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아, 새롭게 이동하는 점의 좌표는 x와 y가 바뀐다라는 걸 갖다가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직선 y는 x에 대한 도형의 대칭이동이다. 이거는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앞서 말한 것과 똑같은데요. 제가 여기 중심이 1,12이고 반지름이 5인 서클과 이 녀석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을 y는 x라는 라인에 대해서, 여기가 y는 x죠? 여기에 대해서 대칭인 새롭게 그려놓은 서클을 이렇게 봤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 위에 있는 x, y라는 점이 있지 않습니까? 걔가 정확하게 여기로 이동을 하는데 이 녀석은 뭐라고요? 예, 여기에 있는 x, y를 뭐로 하면 된다는 겁니까? y, x로 바꿔 쓰면 된다는 겁니다. 원래 주어진 함수가 얘였는데요. 얘를 y-1의 제곱, x-12의 제곱은 25라고 쓰면 뭐가 된다는 겁니까? 얘가 이 녀석의 그래프의 방정식이 바로 나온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재밌는 탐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가로의 길이가 80cm, 세로의 길이가 40cm인 직사각형 모양의 미니 당구대를 두 변의 좌표축에 놓이도록 그린 것이다. 점 P 70,10의 위치에 놓여있는 노란 공을 쳐서 X축과 Y축에 차례대로 부딪힌 다음 점 Q 10,30의 위치에 놓인 빨간 공을 맞히려고 할 때 다음을 구해보자. 단 공의 크기는 무시하며 동이 당구대의 변에 부딪힐 때의 입사각과 반사각의 크기는 같다. 이렇게 생긴 당구대가 있습니다. 그거를요, 좌표 평면에다가 놓으면 당구대의 길이 요걸 가지고 각각 우리가 좌표를 찍을 수 있죠. 여기는 80,0, 여기는 80,40, 여기는 0,40, 0,0. 그렇게 하니까 이 공의 위치를 좌표 평면에서 좌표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질문은 뭐냐면요, 여기에 막 공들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벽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뒤에서 이 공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X축이라고 말하는 이쪽 변에서 어느 위치를 맞춰야 되고, 그랬을 때 그 공이 여기로 가서 이렇게 맞추는 요 두 개의 좌표를 찾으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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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토탈 거리를 구하라는 겁니다. 아, 이거 황당하죠. 이걸 일단 어떻게 여기를 찾는지 또 황당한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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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은요. 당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공의 어느 위치를 그 당구대로 치느냐에 따라 공이 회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다는 얘기는 회전이 없습니다. 그냥 공이 앞으로 뚜루루 굴러가는 거죠. 자, 그리고 공의 크기가 없다는 얘기는 점은 이 크기가 없는 걸로 유클리드 기하학에 정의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기하학적인 방법으로 구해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해서 배웠던 개념 중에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요? 예, 바로 도형의 대칭 개념입니다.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자, 여러분 여기서 요렇게 X축으로 대칭인 이 점 아실까요? 그렇죠. 예. 70, 마이너스 10입니다. 같은 X, 여기가 70, 0이니까 X좌표는 동일하고 Y값만 부호가 반대이죠. 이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Q에서 또 Y축으로 대칭인 점을 또 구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Y값은 똑같고 이번에는 X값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자, 요 두 녀석을 연결한 라인이 만나는 점, 거기가 A고 거기가 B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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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리는 뭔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죠. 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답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좌표는 결국은 이 직선의 x절편, x축과 만나는 값과 y절편을 구하면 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당구장에 갔을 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되냐? 아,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 공을 이 벽 바깥으로 동일하게 대칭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내가 맞춰야 되는 공을 똑같이 저쪽 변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대충 눈으로 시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가상의 공간 속에 있는 그 점과 또 이쪽에 있는 점을 눈으로 라인을 하나 그린 다음에 그 라인이 이쪽 당구대 여기를 맞는 점을 이 공으로 탁 쳐서 맞추면 이 궤적을 따라가서 얘를 맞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구해보겠습니다. 자, 70, 마이너스 10과 마이너스 10, 30을 연결하는 직선. 예, y는 mx 플러스 b죠. 우리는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면 됩니다. 기울기는 예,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되고요. 70 마이너스 마이너스 10이 돼서 마이너스 40 over 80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m을 찾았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두 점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데요. 지금 70, 마이너스 10보다는 얘 값이 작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0, y에다가 30을 넣어서 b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30은 5가 되네요. b가 되고요.
B는 25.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 라인, 지금 요렇게 두 점을 연결하는 이 라인의 식을 찾았습니다. 이 라인의 식이 얼마냐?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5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일단 노란 공의 이동 거리는 두 점의 거리니까 거리 공식 써야 되겠지요. 예. 그럼 70 빼기 마이너스 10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빼기 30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80의 전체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40의 전체 제곱이니까 6400, 1600. 자, 8000은 1600 곱하기 5죠. 예, 1600은 40으로 루트 밖으로 기어나가니까 이 녀석이 이 노란 공이 이 벽을 맞고 다시 이 벽을 맞고 그 다음에 이 공을 맞을 때까지 이동한 거리이고요. 그리고 이 A점과 B점을 구하는 것은 미리 구해놓은 이 식을 이용해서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면 됩니다. B점은 이 Y축과 이 라인이 만나는 거니까요. 바로 알 수 있죠. 0,25라고 여기 Y절편이 주어져 있으니까. X절편은 뭡니까? 예, 이번에는 Y가 0일 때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면 2분의 1x가 25고요. X가 50이 돼서 이 점은 50,0이 된다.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재밌죠? 예, 이 코로나가 잘 해결돼서 우리가 일상을 회복하였을 때 당구장에 가셔서 이 방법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이쪽 벽에 어느 위치에다가 공을 쳐서 이 공을 맞추는지 한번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는지요? 오늘 당구장에서도 쓸모가 있는 이 도형의 이동을 끝으로 도형의 방정식 단원을 마쳤습니다. 이제 집합과 명제로 옮겨가서 남은 두 개의 대단원, 집합과 명제 그리고 함수를 최대한 빨리 정리해서 영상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